타이페이시 스린구에 위치한 스린관저. 이곳은 대만일치시기 대만총독부농업시험소 스린원예시험장으로 처음 지어졌다. 그 후 몇 번의 변화를 거쳐 천구백오십 년 삼월부터 장개석 총통과 송미령 여사의 관저로 사용되었다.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오일 장개석이 사망하자 송미령은 같은 해 구월 미국으로 이주하였다. 그 후 줄곧 외부에 개방하지 않던 이곳은 천구백구십육 년 장개석 부부가 거처하던 정관을 제외하고 일반 대중에게 개방되었다. 사림관저 건물은 이천 년 칠월 십사일 직할시 고적으로 지정된 후 이천오 년 오월 이십오일 국정고적으로 지정되었으며 이천십일 년이 되어서야 대중에게 개방되었다. 공원 입구 왼쪽으로 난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정자 자운정이 있다. 자운정은 천구백육십삼 년 장개석이 어머니를 그리는 마음에서 지었는데, 그는 자주 이곳에 올라 휴식을 취하며 사방의 경치를 감상하였다.
기둥과 계단 난간에 중국식 무늬가 더해진 자운정은 자연 속에 인문적 숨결을 불어넣는다. 개가당은 붉은 벽돌로 소박하게 지은 단층 건물로 기독교 신자였던 장개석 부부가 예배할 때 쓰던 장소다. 개가는 승리의 노래라는 뜻이다. 항일전쟁 승리 후 이를 기념하기 위해 중국의 난징관저 예배당을 개가당으로 개명하였는데, 그 후 천구백오십 년에 건설한 이곳 스린관저 예배당에도 그 명칭을 그대로 사용하였다. 예배는 주연화 목사가 담임하였다. 장개석 부부 외에도 정부 관원, 고급 장교, 국외 귀빈 등이 이곳에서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미국의 전 대통령 아이젠하워와 리처드 닉슨 또한 이곳 예배에 참석한 적이 있다. 장미를 무척이나 좋아했던 송미령 여사를 위해 만든 장미 정원. 이곳에는 아직도 각양각색의 장미들이 그 자태를 뽐내고 있다.